도봉 포커스입니다. 도봉구 쌍리단길 일대가 별빛으로 물들었습니다. 쌍리단길 고유 브랜드 구축과 골목상권 홍보를 위해 마련된 제일 회 쌍리단길 별빛축제가 열렸는데요. 쌍리단길 상인과 지역 주민이 별빛을 주제로 별빛 공연, 별빛 보부상, 모두온 별빛극장, 별빛 산책, 쌍리단길 별빛 이벤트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했습니다. 별빛 공연이라는 주제로 쌍리단길 곳곳에는 버스킹, 마술사 공연 및 풍선 아트 등 다양한 예술 공연이 펼쳐졌는데요. 거리 한복판에는 별빛 보부상이라는 이름으로 페이스 페인팅, 캐리커처 등 체험 부스와 플리마켓이 열렸습니다. 요리를 주제로 한 영화 라따뚜이와 줄리엔줄리아가 쌍리단길 플랫폼 모두온에서 상영됐습니다. 오언석 도봉구청장은 이번 축제를 통해 쌍리단길만의 고유 브랜드가 구축되고 쌍리단길이 도봉구 대표 상권으로 자리매김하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지역상권 활성화와 발전을 위해 더욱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생활과 밀접한 도봉구 소식을 받고 싶다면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